다가올 새해를 맞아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은 국민 여러분께 월세, 환율, 물가 폭등 3종 선물 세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해 서울 아파트의 매매가는 물론 잠잠했던 월세 가격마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의 월간 통계에 따르면 올 1월에서 11월까지 월세 가격 상승률이 아파트, 연립, 단독 모두 통계 작성 이래 역대 최고치입니다. 임대차 시장 구조는 의 변화는 더욱 심각합니다. 올해 전국 임대차 계약 중 월세 비중은 62%를 넘어섰고 서울은 64% 수준입니다. 전세는 사실상 사라졌고 월세는 선택이 아니라 강제가 되었습니다. 청년에게 집은 더 이상 자산 형성의 출발점이 아니라 매달 빠져나가는 고정 생존비가 되었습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은 1,480원대까지 치솟아 이제는 1,500원 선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단순 집권, 순수 재능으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최고 수준에 근접했습니다. 환율 상승의 가장 주요한 원인은 해외 주식 투자 등 대외적 요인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재명 정부 존재 자체가 위기임을 환율로 알 수 있습니다. 고환율로 인한 물가 상승은 청년에게 직격탄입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환율이 오를 때마다 생활비만 늘어나는 악순환 속에서 청년의 삶의 희망조차 잃어가고 있습니다. 청년층 고용률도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기준 청년 고용률은 44.3%로 전년 대비 1.2%포인트 감소했고 청년 취업자 수는 감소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청년층 고용률 하락은 18개월 연속 금융위기 이후 최장 기록입니다. 이제 청년에게 남은 것은 하루를 버티는 삶뿐입니다. 치솟는 월세는 청년의 오늘을, 높아진 물가는 청년의 일상을, 오르는 환율은 청년의 미래를 빼앗고 있습니다. 취업 중단, 저축 불가, 결혼 포기, 이재명표, 민주당식 경제정책이 청년에게 강요하고 있는 결과입니다. 월세, 환율, 물가의 연쇄적 폭등 앞에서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은 도대체 무엇을 했습니까? 청년의 체감은 외면한 채 전 정권 인사 망신 주기용 당일치기 이벤트만 반복해왔습니다. 그렇게 연일 뉴스를 양산하는 동안 청년은 매달 치솟는 월세, 환율, 물가 고지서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이 그토록 주장하던 먹사니즘이며 진짜 대한민국입니까?
지금 청년에게 필요한 것은 살 수 있는 집, 감당 가능한 물가, 도전할 수 있는 시장과 고용 환경입니다. 월세, 환율, 물가 폭등 3종 선물 세트로 청년에게 취업 중단, 저축 불가, 결혼 포기를 강요하고 있는 현실, 그 책임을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에 묻겠습니다.